캐나다 환경부가 수요일 아침 발표한 토론토의 기상특보에 따르면 토론토는 눈보라와 영하의 기온으로 일주일 동안 거친 겨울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일월 십구일 여덟 시 사십팔 분에 발령된 이번 경보에 따르면 수요일 오후의 기온 상승으로 인해 도시 전역에 대량의 눈이 녹을 예정이며 이후 다시 밤새 얼어붙어 출퇴근 도로가 미끄러운 상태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낮에서 저녁으로 갈수록 날씨가 추워지기 때문에 캐나다 환경부는 이동 시 주의할 것을 권고하고 있으며 고속도로, 도로, 보도, 그리고 주차장에서의 주의를 요구한다고 전했습니다. 이번 주 후반과 주말로 넘어가면서 목요일은 영하 십구 도, 일요일은 영하 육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며 평소에도 영하 십이 도를 훌쩍 밑도는 차가운 기온이 이어지겠습니다.